아, 그러면 14장 가보겠습니다. 전역 변수의 문제점, 변수의 생명주기. foo 함수가 있고요. foo 함수는 선언했고 실행했고 x는 reference error가 나오겠죠? 지역 변수 x는 foo 함수가 호출되기 이전까지는 생성되지 않는다. foo 함수를 호출하지 않으면 함수 내부의 변수 선언문이 실행되지 않기 때문이다. 201페이지에서 지역 변수의 생명 주기는 함수의 생명 주기와 일치한다. 그런데 전역 변수의 경우는 어떤가? 네, var x는 글로벌 있고 var x는 local 있어요. 여기서 여전히 글로벌인 거죠. 전역 변수의 생명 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역 객체의 생명 주기와 일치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203페이지 이제 전역 변수의 문제점으로 갑니다. 암묵적 결합, implicit coupling. 유효 범위가 크면 클수록 코드의 가독성은 나빠지고 의도치 않게 상태가 변경될 수 있는 위험성도 높다. 204페이지 긴 생명주기. 전역 변수는 생명주기가 길다. 그래서 첫 줄에 이렇게 해놓고 뭐 한 1만 줄, 막 2만 줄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x는 100 해도 이 <laughs> 변수의 중복 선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1이라고 생각하고서 이 안에서 지지고 볶고 하고선 다시 했는데 중간에 어떤 사람이 껴들어 가지고 한 코드 가지고 계속 수정을 하다가 여기서 100을 만들면 여기부터는 100이 되는 거지. 근데 그냥 변수도 그런데 함수 선언문은 더 심각하죠. return 그냥 x 더하기 y만 했어, 나는 깔끔하게. 어떤 사람이 코드 한 1만 줄 밑에서 어떤 사람이 이런 걸 만들었어. 이런 걸 만들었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실행하면 나는 여기서 그냥 숫자 3이 깔끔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죠. hoisting 때문에. 그래서 긴 생명주기가 문제고 scope 체인상에서 종점에 존재하니까 검색 속도가 가장 느리다는 단점이 있고 namespace를 오염시킨다 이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억제하는 방법으로 다양한 방법들이 강구가 되어 왔다라고 해서 옛날 얘기들을 좀 소개를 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205페이지 가면 즉시 실행 함수, 즉시 실행 함수로 감싸면 어쨌든 이거에 의해서 즉시 실행은 되지만 함수 scope가 생기면서 이 변수가 지역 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접근을 못 하는 거고, 그 다음에 namespace. 아, 이거 옛날엔 진짜 많이 썼는데 이런 걸 만들어요. <laughs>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코드 파일별로 뭐 a.js 파일에서 이렇게 해요.
이러면 앞에 뭐 a.js가 있고 b.js가 또 있어. 똑같이 가는 거죠. 이 여러 개 파일들이 여러 개 있을 때 어디서 어떤 파일이 먼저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런데 어쨌든 다 concat을 할 거예요, 나중에. 요즘에는 webpack으로 처리를 하지만 옛날에는 그냥 파일 concat 해가지고 다 머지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이 파일 불러와서 내용 넣고 이 파일 또 불러와서 내용 넣고 그냥 하나의 파일로 크게 만들어서 그걸 HTML에 다 때려박는데, 때려박았을 때 어쨌든 전역 변수를 해치는 건 요거 하나인 거지. 그렇게 해서 namespace라는 요 전역 변수 하나만, myapp이라고 하는 요 전역 변수 하나 안에 다 property로 다 때려 바꿔서 그 property로만 접근하게끔 하는 게 옛날 방식이었어요. 전역 변수를 에 대한 침범을 최소화하기 위한 부득이한 강구책이었다고 해야 될까. 네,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모듈 패턴. 모듈 패턴은 closure를 쓴 거네요. closure 써가지고 즉시 실행 함수로 만든 다음에 즉시 실행 함수에서 이제 num 변수 한 다음에 이 method만 return 시켜줘서 이 method만 쓸 수 있게끔. 그러면 카운터 변수만 노출이 되고 카운터 변수 외에 나머지 private 변수 num이라고 하는 변수는 노출되지 않고 increase, decrease 함수에 의해서만 오로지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정보 은닉을 구현한다, 뭐 public, private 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개념인데요. 이건 closure에서 보면 될 것 같고, 나아가서 이제 ES6 모듈이 나왔죠. 다 되는 거죠. lib에 있는 내용은 lib 안에서만 국한이 되고 export 한 내용만 딴 데서 import 해가지고 쓸 수 있는 내용은 나중에 다 보기로 하자라고 해서 넘어가고요. 15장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let과 const가 나옵니다. 아, 그냥 바로 코드 예제를 보면 x는 1, y는 1 var를 선언했고 다시 x는 100 했을 때 초기화문이 있는 변수 선언문 var에 대해서는 이미 위에 선언된 중복 선언의 경우에는 var가 없는 것처럼 동작한다. 얘도 없는 것처럼 동작한다. 그래서 얘는 무시된다 라고 해서 그냥 요 부분만 유효하고 요거는 x에 100을 재할당한 걸로 인식해서 101이 나왔다. 그리고 함수 레벨 scope에서 블록 레벨 blockscope를 해봤자 이 안에서 var 변수는 함수 레벨 scope에 국한되기 때문에 얘는 영향을 받지 않아요. if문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선언한 것과 동일시 된다는 거 아까 전에 봤었죠. 똑같은 코드이네요. 요 얘기도 똑같은 코드였고 아까 본 얘기죠. 넘어가고 네, hoisting은 됐지만 여기서는 undefined로 접근이 되는 거죠. 초기화가 이미 되어 있는 상태죠. 이 var foo가 hoisting이 되면서 여기에 var foo로 이미 execution context에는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foo를 출력하면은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가 이루어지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접근 불가 뭐 TDZ 영역에 빠지지 않고 그냥 foo undefined가 나오고 문제없이 통과가 돼서 1, 2, 3이 할당되고 1, 2, 3이 출력이 됩니다. 이 같은 경우 var의 경우는 두 번 선언을 하면 중복 선언이 돼서 얘는 선언 안 한 걸로 무시를 해서 그냥 후에 다시 재할당한 걸로 해서 문제가 없는데 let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 Let은 한 번 선언하면 다시 선언하면 에러를 띄웁니다. 그리고 syntax를 요것만 봅시다. Identifier var has already been declared 라고 해서 3번 줄, 1, 2, 3번 줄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넘어가서 그런가 하면 let의 경우는 blockscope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여기서 선언한 변수랑 여기서 선언한 변수가 별개. 그래서 여기서는 foo를 출력하면 여기는 2가 출력이 될 텐데, 그죠? 여기선 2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 가서 1이 나왔고 1이 나왔고, 그 다음에 var에서 접근하려고 했더니 blockscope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얘는 var에 접근할 수 없다. Reference error가 나옵니다. Var is not defined. 그런가 하면 여기서 접근하려고 하면 여기 좀 이따 나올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접근하려고 하면 여기서 이미 에러가 납니다. Cannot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 아예 에러가 명시적으로 좀 좋아졌죠. Foo는 선언은 여기서 이루어졌는데 그러니까 hoisting을 했다고 치면, 그러니까 environment record에서 정보를 수집했을 때 이미 foo랑 var의 존재는 알아요. 근데 var로 선언했을 때는 그 environment record에 수집하는 것과 동시에 요 부분, 이 undefined로 초기화하는 초기화 단계가 있는데 let과 const의 경우는 그 초기화 단계가 없기 때문에 initializing이 아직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 거죠. 이 줄에서는. Initializing은 실제로 let이 선언된 요 시점에서 여기서 initializing을 하거든요. 요 줄에 갔을 때 비롯 이르러서 그 줄 가기 전까지는 TDZ라고 해서 temporal dead zone. Temporal dead zone 영역은 요 변수 선언한 위치 이전까지, 블록 레벨 scope가 있을 때 그 이전까지가 전부 TDZ 영역에 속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런 에러를 만나게 되는 거죠. Cannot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 초기화하기 전에는 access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액세스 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는 에러를 띄우게 됩니다. 그 얘기가 어디까지 왔느냐?
220, 212페이지까지 본 것 같죠? 213페이지까지 본 것 같아요. 네, 그 얘기가 요 예제에서도 다시 볼 수 있어요. 15-7번. 네, foo is not defined. 어? 요건 좀 이상하네요? 왜 그렇죠? Is not defined? Let foo 선언했으면 전역 context에서 let에 대해서 실행 context에서 가져갔고, 그러면 여기서는 아까처럼 before initialization 그게 떠야 되지 않나? 근데 그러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전역의 경우는 참조 에러가 좀 다르게 나오는 건가요? 이전 예시와 달리? 아니에요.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은 똑같아요. 여기서 접근하면 네, 이거는 네, Can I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 뜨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블록 레벨 scope만 없으면 에러 메시지가 다르게 뜨는 거예요. 지금 함수 scope에서도 똑같이 뜰 거예요. 네, 즉시 실행 함수로 놓고 보면 어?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서도 똑같이 떠요. 그러니까 함수 scope든 블록 scope든 Can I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이라고 떠야 맞는데 전역 scope에서는 동작이 다른 것 같아요. 승택님 말씀하신 게 VS Code에서 실행하면이라고 했는데 VS Code에서 어떻게 실행하셨다는 거죠? 쿼카 이런 걸로 돌려보신 거 아니에요? 그냥 Node? Node에서 한번 돌려보죠, 그러면. Node에서 요거를 아, Node에서 줄바꿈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고선 이렇게 해보자. <laughs> 네, 여기서는 이렇게 뜨네요. Can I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 네, Node에서도 똑같이 Can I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이라고 뜨는데 지금 책에서도 한번 봅시다. 예제 15-7번 212페이지 reference error foo is not defined라고 되어 있고 특별한 설명이 그 부분에 대한 명칭이 다른 거에 대한 설명은 없는 것 같죠. 그냥 참조 에러가 발생한다. 213페이지까지 없고 그냥 이 브라우저 환경에서 크롬에서 제대로 처리를 못 해준 건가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사파리 한번 돌려볼게요.
네, 여기서는 사파리에서는 cannot access uninitialized variable 이렇게 뜨고 있네요. 네, 크롬에서 그냥 전역 context, 전역 환경에 있는 콘솔에서 제대로 처리를 못 해준 것 같다고 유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게 뭐 명칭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쨌든 temporal dead zone에 걸린다 라는 거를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Const로 가겠습니다. 15-3. 전역 객체와 let 요거 먼저 보고 가죠. 이거 지난 시간에도 봤던 것 같은데, 그죠? 지난 시간에 제가 얘기했었죠. 얘는 암묵적 전역 객체의 property가 되더라. 얘도 암묵적 전역 객체의 property가 되더라. 그리고 얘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 값이 다 나오는데, 값이 다 나오는데, 값이 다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let은 그렇게 안 된다. window.x는 undefined. 그냥 x는 1. 접근 되고 안 되고가 달라졌다. 그게 아까 전에 그림에서도 봤었죠? 전역 객체, 전역 context의 environment record에는 object environment record와 declarative environment record로 나뉘어서 const let으로 선언한 변수들은 여기로 declarative environment record로 들어간다. 그걸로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넘어가세요. Const 선언과 초기화. Const는 선언과 초기화를 동시에 해야 합니다. 반드시. 선언과 할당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만약에 선언과 할당이 없이 선언만 했다라고 하면은 missing initializer in const declaration 이라고 해서 초기화가 빠졌어요. 어디에? Const 선언에. Const 선언을 하는데 초기화가 빠졌어요 라고 해서 syntax error를 굉장히 명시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const는 우리가 의미가 좀 이상하다고 했지만 상수 변수잖아요. 상수인 변수. 어쨌든 상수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처음과 끝이 항상 영원히 그 값으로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처음에 값을 주지 않으면 나중에 값이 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놓고 foo는 10이라고 해서 넌 이제부터 상수를 하여라 라고 하면 그럼 이전까지는 뭔데? 이전까지는 아직 initialize가 안 돼 있는 상태로 있으면 안 되는 개념이니까 그냥 처음부터 할당해야만 하는 걸로. 똑같이 뭐 hoisting이 발생하지 않는 것처럼 동작한다라고 설명하셨는데 hoisting이 되는 거죠. 블록 레벨 scope에서 보면은 hoisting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TDG에 빠졌다라는 걸로 얘기를 하시기 위해서 밑밥을 깔아준 것 같은데요. 네, 똑같은 얘기죠. Cannot access foo before initialization. Foo라는 변수의 존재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에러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hoisting은 된다. 재할당 금지 똑같고요. 216페이지 넘어가서 상수 const로 선언한 변수의 원시값을 할당한 경우 변수값을 변경할 수 없다. 상수는 재할당이 금지된 변수를 말한다. const a는 1 해놓고 a는 10 하면 assignment to constant variable, 상수 변수에 assign 하려고 했어요. 이거는 에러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넘어가서 const 키워드와 객체 217페이지 마지막 요 객체에 대해서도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얘는 이 person이라는 거가 상수라는 거는 이 객체라고 하는 묶음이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 주소를 변경할 수 없다라는 의미죠. 그럼 이 객체에 있는 property도 바꿀 수 없느냐 하면 그건 아니다라는 것도 지난 시간에 봤었죠. 그러니까 property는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상수가 아니냐? 아니죠. 얘는 상수 맞죠. 이 객체 자체는 바꿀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person.age에 10을 넣고 뭐 person. 뭐 젠더에 뭐 m을 넣고 이런 건 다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person에 다른 거를 넣으려고 하면 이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var, let, const 비교를 마지막으로 하고 있습니다. 218페이지. ES6를 사용한다면 var 키워드는 사용하지 않는다. 강조. 재할당이 필요한 경우에 한정해 let 키워드를 사용한다. 이때 변수의 scope는 최대한 좁게 만든다. Let은 가급적 쓰지 않는다. 변경이 필요하지 않고 읽기 전용으로 사용하는 원시값과 객체는 const를 사용한다. const 키워드는 재할당을 금지하므로 var let보다 안전하다. 그래서 앞으로는 자바스크립트를 하는 거의 모든 경우에 있어서 const로만 모든 걸 하면 어지간하면 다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편해요. 편한 것 같아요. 이건 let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애도 어떻게 하면 const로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 거의 다 돼요. 그래서 let을 쓸 일이 생각보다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저도. Const와 let을 비교했을 때 어지간하면 다 const로 다 되더라. 얘는 거의 안 써도 되더라. 정말 부득이한 경우에는 let을 쓰고 그럴 경우에 지금 여기 말씀하신 대로 scope를 최대한 좁게 만들어서 let의 허용 범위를 최대한 한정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넘어가고요. 16으로 가겠습니다.